Ready, go!
안녕하세요, 투덜이에요. 오늘은 가성비를 챙긴 주식용 컴퓨터 만드는 영상이에요. 저희가 주식용으로 판매하는 컴퓨터들 보면 아이 세븐을 사용한 삼백만 원짜리 컴퓨터도 판매하지만 제일 많이 판매하는 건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쓰리 만백 플러스 내장 그래픽 플러스 NVMe 에스에스디를 이용한 가성비 주식용 컴퓨터예요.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모니터 개수는 두 개이고, 예전에는 FHD 모니터를 많이 사용했지만 요즘은 QHD 모니터가 가격이 많이 싸지면서 QHD 모니터 두 개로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모니터는 QHD 두 개에 오전장에서 문제가 생기지 않는 성능에 맞춰서 만들어진 컴퓨터예요. 먼저 사양을 알아보면 씨피유는 인텔 아이쓰리 만백을 이용하고 그래픽카드는 내장 그래픽을 이용해요. 오늘 조립할 컴퓨터는 아이쓰리 만백이지만 최근에 아이쓰리 만백오라는 코멧 레이크 리프레시 제품이 나왔어요. 두 개 CPU 차이점은 만백오 씨피유가 clock이 영 점 일이 더 높으므로 만백오 씨피유를 선택하시길 추천드려요. CPU 쿨러는 아이쓰리 씨피유가 열이 많이 안 나서 정품 쿨러를 그대로 사용할 거예요. 삼천이백 지 같은 에이엠디 씨피유를 이용한 가성비 컴퓨터는 종목을 선택하거나 수량들을 입력할 때 잔렉이 인텔 컴퓨터에 비해서 심하게 발생하는 문제가 있어서 추천드리지 않아요. 다음으로 메인보드는 애즈락의 비오육공엠 프로포 메인보드를 선택했는데요. 이 제품을 선택한 첫 번째 이유는 나중에 십일 세대 씨피유를 장착해서 성능을 올릴 수 있다는 점이에요. 두 번째 이유는 디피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기 때문이에요. 디브이아이 포트가 있는 제품들은 FHD 해상도만 지원하는 제품들이 많아요. 모니터들도 큐에이치디를 지원하는 제품들은 디피 포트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만 달려 있어서 두 가지가 장착된 보드 중에 금액이 저렴한 제품을 선택했어요. 세 번째는 엠 닷 투 슬롯이 피씨아이 Express 삼 점 영 사 레인을 사용할 수 있고 나중에 피씨아이 Express 사 점 영 NVMe 에스에스디도 사용할 수 있어요. 비슷한 가격대에 디피 포트가 달린 제품으로 기가바이트의 비오육공엠 디에스 쓰리 에이치 Durable Edition 제품이 있어요. 메모리는 삼성전자의 디디알포 이만 오천육백 팔 기가바이트 두 개를 사용했는데 원래 이만 천삼백 제품을 선택해도 되지만 이만 천삼백과 가격 차이가 없어서 선택했어요. 그래픽카드는 내장 그래픽을 이용할 거라서 따로 필요 없지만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장착하시면 돼요.
에스에스디는 당연하게 엠 닷 투 방식의 더블유디 블랙 NVMe 에스엔 칠오공 이백오십 기가바이트를 사용했어요. 주식 전용이라서 용량은 큰 게 필요 없지만 오백 기가바이트나 일 테라바이트를 선택하셔도 돼요. 파워는 내장 그래픽 컴퓨터라서 삼백오십 와트 파워로도 충분하지만 넉넉하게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투 전격 오백 와트를 사용했어요. 케이스는 개인 취향이지만 오늘 조립에 사용될 제품은 앱코의 더블도어 미니 타워 케이스예요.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 세 개 들어가 있고 엘이디는 후면팬 한 개만 화이트 엘이디가 나오는 질리지 않는 디자인이에요. 자, 이 사양으로 조립하는 방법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메인보드는 애즈락의 비 오육공 엠 프로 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텔 십일 세대를 지원하는 제품이죠. 나중에 인텔 십일 세대로 업그레이드 한다 그러면 업그레이드도 가능한 메인보드입니다. 자, 내용물은 보면 설명서 들어있고요. 사타 케이블, 백패널, 그 다음에 엠 닷 투 에스에스디 고정용 standoff랑 볼트가 들어있네요. 방열판들 엠 닷 투 에스에스디랑 그 다음에 칩셋, 그 다음에 요거 전원부 쪽에도 알루미늄 방열판이 꼼꼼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알지비 같은 경우는 요 밑에도 있고 오 볼트와 십이 볼트, 요 위쪽에도 오 볼트와 십이 볼트가 있네요. 그 다음에 이십사 핀 전원과 팔 핀 보조 전원 꽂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디피 포트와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습니다. 두 개 다 포케이까지 지원하는 제품이고요. 요거를 이용해서 QHD 모니터를 연결할 거고, 유에스비는 총 여섯 개가 있습니다. 삼 점 영이 네 개, 이 점 영이 두 개네요. 피에스투 키보드 마우스 콤보 단자도 하나 있고요. 엠 닷 투 에스에스디는 요 위쪽에 하나, 아래쪽에 하나 있습니다. 엠 닷 투 와이파이도 연결할 수 있게 슬롯이 되어 있고요. 일반 사타를 연결할 수 있는 포트는 총 네 개, 여기 두 개에서 총 여섯 개가 있고, 유에스비 삼 점 일 포트도 있고, 그 다음에 유에스비 삼 점 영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씨피유를 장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CPU 같은 경우는 이렇게 레버를 들어 올리고 슬롯 뚜껑을 딱 여신 다음에 씨피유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그 홈이 파인 부분이 이렇게 양쪽에 있습니다. 이 양쪽에 파인 홈 부분을 메인보드 CPU 슬롯에 보면 여기도 이렇게 홈이 튀어나와 있거든요. 여기에 맞게 꽂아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홈과 홈이 일치하게 딱 꽂아 주시고 네 귀퉁이가 딱 맞게 들어갔습니다. 흔들어도 꼼짝도 안 하고 잘 있죠. 이 상태에서 뚜껑을 닫고 레버를 내려주시면 뚜껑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쿨러 같은 경우는 여기를 이렇게 딱 먼저 꽂아, 그 CPU 팬 꽂히는 헤더가 있는 쪽으로 케이블이 나가게 해서 방향을 맞춰줘서 이렇게 해서 구멍에다가 네 구멍에다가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를 눌러서 쏙 들어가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아래 이렇게 대각선으로 엄지손가락으로 누르면서 따닥 소리가 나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닥 소리가 나고요. 이쪽도 대각선으로 이렇게 눌러주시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 핀이 이렇게 딱 튀어나오게 잘 맞춰서 네 기통이 잘 나왔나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PU 팬 전원 헤더가 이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 메모리 슬롯을 지나와야 되니까 여기쯤에 맞춰서 선을 한번 묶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메모리를 장착해 주겠습니다. 메모리 같은 경우는 보시면 dual channel memory configuration 해가지고 메모리가 두 개일 때는 에이투와 비투에 꽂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 이, 삼, 사라면 이 번과 사 번에 꽂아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메모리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이 번과 사 번에 장착을 해줄게요. 디디알포 메모리 같은 경우는 이 홈을 기준으로 한쪽은 길고 한쪽은 좀 짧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 길이를 잘 보시고 홈에 딱 맞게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과 사 번에 이렇게 양쪽에 꽂으시고, 이렇게 금속이 조금 나온 상태로 꽂으시고 손가락으로 엄지손가락 두 개로 누르면서 딱 소리가 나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양쪽에서 딱 이렇게 잘 장착이 됐고 금박 부분이 없어졌죠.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홈에 딱 맞게 일단 걸쳐 주시고요. 금박 부분이 보이게. 그 다음에 양쪽 엄지손가락으로 누르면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쪽에 요거 유통사 스티커는 붙여줬고요. 비오육공 보드라서 요 위쪽 슬롯은 십일 세대 씨피유를 꽂았을 때만 작동을 합니다. 십일 세대 씨피유를 꽂았을 때만 작동을 하는데 제가 지금 현재 십 세대를 꽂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작동을 안 하고 요 밑에만 작동을 합니다. 에스에스디를 밑에 슬롯에다가 다시 장착을 해 줄 건데, 여기다 꽂게 되면 저기 방열판이 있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서 제가 방열판을 따로 장착을 해 주도록 할게요. 요 방열판을 따로 장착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써멀 패드를 엠 닷 투 에스에스디에다 먼저 붙이고요. 반대쪽 비닐도 붙여줍니다. 그리고 고무링을 끼워주고요.
엠 닷 에스에스디 꽂고 볼트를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장착이 됐습니다. 메인보드 같은 경우 파워 케이블을 지금 현재 이 보드 같은 경우는 두 개를 연결해야 되거든요. 이십사 핀 메인 전원, 팔 핀 보조 전원을 연결해야 되는데 마이크로닉스 파워에 보시면 이십사 핀, 팔 핀 보조 전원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 핀이 같이 달린 팔 핀이 있는데 요게 메인보드 보조 전원, 이게 주전원이거든요. 꽂아줍니다. 자, 이렇게 꽂아줬습니다. 이 상태에서 전기를 공급해서 화면이 잘 나오나 가조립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전면 패널을 연결할 때 여기가 파워 단자, 그 다음에 여기가 파워 엘이디 단자입니다. 왼쪽이 플러스이기 때문에 연결을 하실 때 플러스를 왼쪽에 연결하시고요. 그 다음에 하드 엘이디 그 밑에, 그 다음에 그 오른쪽에 리셋 스위치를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파워 스위치 먼저 꽂아주고요. 아이쓰리 만백 정상 인식했고요. 램 팔 기가 두 개, 엠 닷 에스에스디 이백오십 기가 잘 인식했습니다. 자, 더블도어 케이스를 이용해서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꺼낼 때는 꼭 뒤집어서 꺼내시고요. 자, 이 더블도어 케이스의 독특한 점은 일단 이 옆면이 강화 유리로 되어 있고 스윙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전면이 이렇게 여기 앞에 먼지 필터로 되어 있고요. 먼지 필터를 빼내면 이걸 따로 청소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설명서가 하나 들어있고요. 메인보드 서포트 나사 어디다 바꿔야 되는지 standoff를, 그 다음에 파워 서플라이 조립 방법, 그 다음에 하드와 에스에스디 세팅하는 방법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픽카드 장착하는 방법도 되어 있고요. 이 케이스가 에스에스디를 여기에도 하나 달 수 있고, 여기 하드 위에, 그 다음에 하드 이 부분에도 달 수 있고요. 전면에는 백사십 밀리미터 팬이 두 개가 있고요. 후면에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 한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으로 총 세 개의 팬이 장착이 되어 있는 거죠. 제일 먼저 메인보드를 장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 이렇게 장착을 한다 그러면 이 프로포 보드에 안 좋은 점이 하나 있네요. 여기에 보면 이제 메인보드에 고정 나사를 자-, 채우는 부분인데 이게 에스에스디에 딱 가려요. 어, 요건 문제가 있네요. 엠 닷 에스에스디 장착 때문에 요 보드를 장착하지 못한다는 건 엠 닷 에스에스디를 빼내고 볼트를 바꿔 엠 닷 에스에스디를 장착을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나중에 혹시라도 메인보드를 탈착할 일이 있다 그러면 또 다시 엠 닷 투를 빼내고 장착을 해야 됩니다. 요건 좀 별로인 점이네요. 이쪽에 볼트 두 개도 미리 박아줘야 되겠네요. standoff를. 여기에는 두 개를 미리 박아주도록 할게요.
메인보드 백 패널을 이쪽에 먼저 장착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백 패널을 장착을 할 때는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을 손가락으로 먼저 제껴줍니다. 이게 나중에 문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충분히 제껴놔서 나중에 에이치디엠아이나 디피 포트 속으로 들어가지 않게 해줍니다. 그리고 장착을 해줄 때 후면팬 전원 케이블이 여기 있거든요. 이 페, 케이블이 이 백 패널을 장착하면서 눌리지 않도록 잘 보고 해주세요. 이렇게 백 패널이 장착이 됐고요. 이 백 패널 사이로 혹시라도 팬 전원선이 끼지 않도록 조심해서 장착해 주시면 되세요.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다시 빼내도록 할게요. 그것도 생각, 은근히 귀찮은 일이네요. 붙였다 떼었다. 그 다음에 제가 항상 얘기 드리지만 요 엠 쓰리 피치가 짧은 볼트는 에스에스디나 메인보드 장착할 때 쓰는 거고, 이 엠 포 육각 볼트는 하드나 파워를 고정할 때 쓰는 볼트입니다. 다음은 파워를 장착하기 전에 이 케이블들을 좀 정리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파워하고 이렇게 이제 전면 케이블들은 따로따로 갈 거기 때문에, 자, 다음 파워를 장착해 주겠습니다. 파워를 요 밑으로 넣어서 엠 포 볼트로 장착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육각 볼트를 사용해서 잠궈주면 됩니다. 메인보드 보조전은 이렇게 질러갈 거기 때문에 여기다 미리 한번 넣어주겠습니다. 어? 안 들어갔나? 안 들어가면 안 되지. 메인보드 보조전원 꽂아주고요. 그 다음에 메인보드 메인 전원선 꽂아주고요. 유에스비 삼 점 영 전면 헤더를 꽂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쪽에는 에이치디 오디오 잭을 꽂아줍니다. 에이치디 오디오라고 써져 있는 글씨가 위로 가게 해서 꽂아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유에스비입니다. 유에스비 글씨가 밑으로 가게 해서 꽂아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전면 헤더들 연결을 해주는데요. 전면 패널 일단 리셋 스위치 먼저 꽂아주겠습니다. 리셋 스위치를 꽂아주고요. 그 옆으로 하드 엘이디를 꽂아줍니다. 하드 엘이디 플러스가 왼쪽으로 가게 꽂아주면 됩니다. 파워 엘이디를 꽂아줄 건데, 파워 엘이디도 플러스가, 플러스가 왼쪽으로 가게, 마이너스가 오른쪽으로 가게 꽂아주고, 그 옆에다 파워 스위치 케이블을 꽂아줍니다. 나중에 사타 에스에스디나 하드를 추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요 사타 케이블을 미리 꽂아서 장착을 해줍니다. 이렇게 두 개를 미리 꽂아주고요. 뒤로 선을 빼줍니다. 그 다음에 그래픽 보조 전원은 미리 빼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면도 작업이 끝났습니다. 어, 엘이디가 전면 팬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요란한 케이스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후면 팬만 엘이디가 들어오기 때문에 주식용으로 뭐 요란하게 쓰고 싶지 않으신 분들에겐 딱 좋은 것 같아요. 팬도 전면 백사십, 후면 백이십이기 때문에 쓰는데 크게 지장 없고요. 씨피유는 i3 만백, 램은 십육 기가에서 윈도우즈 텐 설치가 됐고요. 작업이 잘 끝났습니다. 인터넷 정상적으로 잘 되고요. 뉴스 잘 나오는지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야권의 유력한 대선 주자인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소리도 잘 나오고요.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CPU 온도는 지금 현재 육십육 도, 육십오 도에서 잘 유지가 되고 있네요. 컴퓨터는 조립이 잘 된 것 같습니다.